제가 방을 생성 BJ넷티 방으로 만들기 하시벨. BJ 네티 랜덤 무기 전쟁. 좋아. 끝. 방번호 77번. 방은 77번. 작업관리자가 좀 키고. 방번호 77. 아, 오케이. 4명. 공구님도 좋구나. 그 룰은 뭐지? 햇살. 룰 알죠? 아침 햇살 꿀꺽꿀꺽. 비번 걸어야 되겠다. 여기 방송방이에요. 하실 분들은 토크온 방제 네티 그리고 비번 1212 룰 따라주시고, 어? 비번 걸어야 되겠다. 틱톡. 오케이. 파밍런? <clears throat> 술잡. 술잡 먼저 하자고. 쇼다운에서, showdown이 어딨지? Showdown Last Standing. 아프리카 방송이 아니라 유튜브 녹방 77번. 아이고, 비번 저거 어떻게 치냐? 리을 리을 미음 리을 미음. 아프리카는 채팅용으로 하는 중. <laughs> 룰은 <laughs> 술래만 칼 쓰고 칼로 잡고 일반 선수들은 못 잡아요. Ready ready ready. 칼은 자유. 아직 복장은 복장도 자유하자. <laughs> 복장도 자유. 좋아. 그러면 어이씨, 이거 완료했었잖아. 핫 67. 아다다다다다. 오케이. 술래잡기. 술래잡기입니다. Ready ready ready. 복장은 자유. 그거고. 이런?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는 게 말이 돼? 일단 내 앞으로 집합. 죽이지 말고 인사하고 시작합시다.
Round start.
술래만 칼 쓸 수 있고 나머지는 T. 인사. 당당당당. 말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은데, 엔젤이가 마지막에 왔으니까 술래네. TT 10에 쫓아온다. 자, 튀어야 돼. 이거, 아, 나 피가 없네. 저거 터뜨리면 내가 죽는구나 지금. 숨자, 숨자. 숨어야 돼. 아씨, 벌써 한 명 죽었어. S. 오, 깜짝이야, 씨발. <laughs> 어이, 놀래라. <laughs> 아, 놀래라. <coughs> 어우, 깜놀했네. 숨어 있어야 돼. 두근두근. 헛. 어? 마이크 되는 사람들은 마이크 해도 돼요. 근데 술래 아닌 사람들은 그 드럼통 터트려서 잡을 수 있어. 오, 엔젤이다. 엔젤이 못 봤나 보다. 그 햇살 걸렸네. 아! 아, 못 본 줄 알았는데. 못 본 줄 알았지. <laughs> <laughs> 아, 이런. 그만. <laughs> 머리를 조준하고 왔는데? 째야지. 과연 살 수 있을까? 뺑뺑이. 빙, 둥글게 둥글게. 둥글게 둥글게. 빠이빠이. 둥글게 둥글게. 아, 살려줘. 뛰어. <laughs> 와, 야, 씨, 쩐다. 와, 진짜 잘 튄다. 오, 아, 결국 사망. 헷, 네티 접자. 못 보고 갔네. 나는 위치를 알지만 안 가르쳐주겠어. 따따라따따따따따따 딴딴 딴딴. 비번도 바꿔야 되겠다. 1212로. 방 비번도 1212입니다. 방 비번도 1212. 방 번호 77 토크온 네티 1212. 술자 방 비번도 1212로 변경할 예정.
밤 10시가 지나면 미성년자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.
아, 세준이. 세준은, 세준이? 세준이가 어떤 세준이지? SM. 제일 먼저 잡힌 사람이 술래. 자, 째자. 랄랄라랄라 랄라랄라라 라나. 저기 있다. 낙사할 것 같은데? 자, 쫓아가서 튀면서 낙사시키자. 아, 술래가 지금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이야. 아, 걸렸다. <laughs> 아, 걸렸다. 핫. 약 올리면서 가자고. 어디가 낙사 가능하더라? 하나, 둘, 셋. 술래를 낙사시키자고. 아이, 저 바보. 일로와. 아! 어? 여기 낙사 안 되네? 와, 진짜 개지능적이다. <laughs> 에, 에.
<laughs> 오. <laughs> 옆에 죽었어. 아, 엔젤이 지나가는데 발도 먹고 죽었어. 아, 씨발. 좆됐다. 어, 나도 튀어야 되네. 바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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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러면 안 돼. 오케이. 난 살았어. 오, 씨발. 죽을 뻔했네. 에헷, 에헷, 에헷. <laughs> 나 잡아봐라. 난 살았지. 난 살았지. 이힛, 힛, 힛. 헛, 핫, 핫. 아, 안 돼! 오, 씨발. 떨어졌다. 튀자. 오. <coughs> 올라가 있다가, 바이. <laughs> 우와. <laughs> 팽팽히 돌자. 5초만 뻐기면 돼. 5초만 뻐기면 된다고. 어, 꼈다. 오케이. 엔젤이 술래. <laughs>
Round start.
<laughs> 콜. 햇살. 술래. 한 명이 양도 받았어. 너 어딨지? 오, 씨발. 우와. 이런. 망할. 내 바로 뒤에서 쫓아오고 있었잖아. 이렇게 XX. 아, 신컨. 체력 채우자. 째야 돼. 아, 떨궈 죽으라지. 오케이, 피 따랐어. 어, 안 돼! 살았다. 좆될 뻔했네. 씨발! 살려줘! 바이. 에헤. <laughs> 용감한 10인상, 아이고, 살려주세요. 어. 아. 신컨을 해야 돼. 신컨을 해야 된다고. 아, 안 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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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. 죽었어! 안 돼. 이게 뭐야. 죽어버렸다. 이제 이게 라스트 스탠딩이라는 모드여가지고 죽으면 말을 못해. 이렇게 쳐도 글이 안 뜹니다. 헐. 바보다. <laughs> 어. 아, 이런. 진짜 아깝다. 내가 낙서로 죽이려고 했는데 실패했네. 까비. 학학. 잠깐만, 방송. 채팅창도 보자. 이게 창모드가 되면 진짜 좋을 텐데. 아.
박세준? 지금 이거, 동생 왔구나. 잠만. 게임 들어갈게. 2, 5, 10.
Enemy down.
<laughs> 오케이. 사기로 죽였어. 아, 가는 척 하면서 이렇게 뒤로 가서 발소리 들리니까. 아, 맞다. 미군이 센서 쓰고 있지. 깜빡했네. 이런 망할. <laughs> 센서를 쓰고 있구만. 이 자식이 <laughs> 센서를 써? <laughs> 일로와. 일로와, 임마. 어딜 센서를. 내 체력 관리를 모르는구만. 어, 핫, 핫, 핫. 어디 갔지? 어? 살았어. 아, 저기 있다. 얘 왜 이렇게 안 죽냐? <laughs> 왜 이렇게 안 맞아? 되게 안 맞아. 살았다. 어디 갔지? 저기 있네. 이씨. 거기서 잘았다. 오, 이 자식이 끝이야.
Enemy down.
<laughs>
Round start.
진행 없어. <laughs> 따, 따따따. 누가 먼저 잡혔지? 누가 술래야? 어, 씨발. 어, 잠깐만. <laughs> 엔젤아, 살려줘. 엔젤아. 엔젤이 왜 여기 있어? 아, 씨발. 아, 낚시전에. 아, 기칼. 개무서워. 아, 씨발. 마지막 가는 길. 아, 왜 안 터져? 씨발. 이거 뭐야? 뭐야, 왜 안 터져, 저거? 씨발. 뭐야, 저거? 안 터져. 아니, 드럼통 무적이야. 아, 잠깐만. 씨발. 살려줘. 아, 미친. 뭐야, 이거. 드럼통 무적이야. 아, 드럼통 무적 뭐야? 아, 존나 웃겨. 씨발. 아, 개웃기다. 드럼통 안 터져. 무적 드럼통. 만렙 드럼통이다, 만렙 드럼통. 만렙 드럼통 쩐다, 진짜. 아, 진짜 웃기다. 대박이다. 입니다. 어, 이긴 건 술래를 용감하게 잡은 시민상. <laughs> 아, 잠깐만.